자, 마이너스 5와 10 사이에는 m개, 10과 15 사이에는 n개 등차수열. 전체가 어쨌든 등차수열이다라는 것이. 맞죠? 등차수열이란 첫 번째 마이너스 5, 마지막 건 15, 15란 몇 번째 항일까?
N 플러스
맞나요? 그럼 얘는 몇 번째 항일까?
N 플러스 1.
M 플러스 2항이란 뜻이 되겠죠? 그렇지? 자, 등차수열 이룬다라 그래서 수열의 합은 205래. 그럼 수열의 합 총 항의 개수가 지금 m 플러스 n 플러스 3이란 뜻인 거니까 뭐 분의? 2분의 항의 총 개수 곱하기 첫째 항 플러스 끝항 요렇게 처리를 하면 간단하단 말이죠. 그 결과가 얼마? 205가 나오더라. 그죠? 이게 얼마입니까? 10이죠. 약분해서 5. 그럼 m 플러스 n 플러스 3이라는 것은 41인가요? M 플러스 n이라는 것은 38이다. 이렇게 정리가 되더라. 그러면 요 녀석과 이 녀석 가지고 이제 일반항을 또 이제 써보면 뭔가 나오지 않겠어? 자, 10이다 라고 하는 것은 첫째 항 마이너스 5 플러스 m 플러스 두 번째 거 빼기 1의 공차를 써놓은 거와 같다라는 뜻이죠. 됐니? 정리부터 할까? 15는 m 플러스 1 곱하기 d 요 정도만 써놓을게요. 그 다음에 15라는 걸 또 써보자. 15는 마이너스 5 플러스 m 플러스 n 플러스 3 빼기 1 한 거 공차 이렇게 쓸 수 있는 상황이 될 것이고, 그러면은 요거를 써먹을 수 있는 상황이 됐네. 그지? 그래서 이거 넘긴 거 20은 얘가 얼마? 38 플러스 2 40이네요. 따라서 d는 2분의 1. 그럼 d가 2분의 1이니까 m 플러스 n이란 1이란 30인가요? m이란 29. m 29니까 n이란
11. 아니네.
29니까 그럼 9 아니겠어요? 9. 요수 빼라. 20.